한겨레 출판사와 함께하는 아침 공감입니다. 더 많은 기억이 필요했어. 더 빨리 끊어지지 않게 기억을 이어가야 했어. 여름밤 마당에서 등목을 했지. 세상에서 가장 깨끗하고 고귀한 보물 같은 펌프로 막 길어올린 차가운 물을 네가 양동이째 내 끈끈한 등에 끼얹었지. 으흐흐 몸소리치는 나를 보고 너는 웃었지. 천변길을 따라 자전거를 탔지. 뭉클뭉클한 맞바람에 중심을 가르며 달렸지. 내 하얀 하복 셔츠가 날개같이 퍼덕였지. 뒤에서 네가 내 이름을 부르는 걸 들으면서 힘차게 페달을 밟았지. 너의 목소리가 점점 멀어지는 걸 들으면서 더 신이 나서 페달을 밟았지. 누나와 함께 강진에 내려갔지. 시외버스 창밖으로 봄날의 논빼미들이 보였지. 누나, 온 세상이 어항이야. 물을 내기 직전에 맑은 논물에 하늘이 끝없이 비쳐 있었지. 누나가 햇감자를 쪄줬지. 혀를 대어가며 그걸 후후 불어먹었지. 설탕같이 부스러지는 수박을 먹었지. 새까만 보석 같은 씨앗들까지 꼭꼭 씹어 먹었지. 국화빵 봉지를 스웨터 속 왼쪽 가슴에 품고 누나가 기다리는 집으로 달렸지. 두 발은 얼어서 아무 감각이 없었지. 심장만 활활 타는 것 같았지. 키가 자라고 싶었지. 팔굽혀펴기를 마흔 번 연달아 하고 싶었지. 언젠가 여자를 안아보고 싶었지. 썩어가는 내 옆구리를 생각해. 거기를 관통한 총알을 생각해. 처음엔 차디찬 몽둥이 같았던 그것. 순식간에 뱃속을 휘젓는 불덩어리가 된 그것. 그게 반대편 옆구리에 만들어 놓은 내 모든 따뜻한 피를 흘러나가게 한 구멍을 생각해. 그걸 쏘아보낸 총구를 생각해. 차디찬 방아쇠를 생각해. 그걸 당긴 따뜻한 손가락을 생각해. 나를 조준한 눈을 생각해. 쏘라고 명령한 사람의 눈을 생각해.
오늘 아침 공감은 한강의 소설 소년이 온다에서 읽어드렸습니다. 이 소설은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팔일부터 열흘간 있었던 광주민주화운동 당시의 상황과 그 이후에 남겨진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소설이에요. 사실에 기반한 소설이죠. 그때 어린 생명들을 많이 희생당했습니다. 영혼이 되어서 난리통이 된 광주 일대를 떠도는 열다섯 소년이 그 짧은 삶을 기억해내려고 애쓰는 장면이에요. 여름밤의 등목, 자전거 뒤를 따라오는 친구 얼굴, 누나가 쪄준 감자, 언젠가 반드시 그렇게 돼야지 했던 그런 평범한 바람들, 이야기들이 쭉 나오고 마침내 소년이 꺼내든 최후의 기억은 너무나도 슬프게 차디찬 방아쇠와 총알이었어요. 그 세상의 많은 사람들과 학자들이 오일팔 민주화운동을 세상이 좀 더 좋아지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했던 정의다 이렇게 이야기도 하고 과거 청산의 대표적인 모범 사례로 평가하고 있지만 아직 진상규명이 다 이루어진 것은 아닙니다. 오늘은 사십이 주년 오일팔 민주화운동 기념일이에요.